들어가서 신기한 것도 있는데 가서 봐볼까? <laughs> 이거 앉았어.
그거 갖고 들어가서 친구들이랑 놀아, 예찬아.
가자, 가보자. 또 해보자. 여기 더 다른 것도 있어. 가보자. 오, 안에 안에 자석 또 있어. 자석 놀이까. 재밌지? 오, 여기 붙었지?
어.
가볼까? 엄마 아빠 인사하고 다녀오겠습니다.
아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잘했어.
이뻐라.
가자.
잘 가.
다녀오겠습니다. 가자.
저 인사 잘.
마음에 들었어.
사랑해요. 사랑해.
옳지.
어머.
가자.
참.
음, 재밌네. 자석처럼 끌려가요. 안녕하세요.
밀어, 밀어. 그렇지.
앞으로 와봐. 옳지, 밀어봐.
밀어, 밀어. 발로 밀어.
밀어봐, 밀어봐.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시작은.
조금 짧다 아직. 조금 더 커.
어, 어, 야, 야, 한다. 지금 온다, 야.
내년쯤 돼야 돼.
아, 아, 타긴 타.
온다. 어, 온다, 온다. 발 올려봐, 예찬이 이거.
조금 더 커야 되겠다.
발 올려봐. 한 발 올려봐.
싫대 싫.
안녕.
우와. 야, 이거 저거 왜 찍어, 차를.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이제 안녕해. 침, 침, 침 닦어, 침. 침. 응, 침 닦는 거. 옳지? 잘했어. <laughs>
밥이랑 같이 먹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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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변신! 간다. 거미 가도 돼?
응.
거미 출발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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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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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우와, 잘 먹는다. 응? 이거 먹고 이따 밥 먹는 거야? 이제 밥 맛있게 먹을 거야? 다 먹었어? 쭉 먹어봐. 다시 올려서. 됐어? 다 먹었어? 갈 거야 이제 놀러? <laughs> 아기 안아줬어? 뭐야 얘? 아웅이야. 얘는? 멍멍이야. 얘는? 나비. 나비. 어, 나비. 팔랑팔랑.
할 수 있어, 혼자? 발로 해봐, 예찬아.
이거 이제 이거 안 하려면 이거 치우고 해야 되는 거야.
케첩. 케첩 발라주세요.
입에다 넣으면 안 돼. 우리 알았지? 입에다 넣지 마.
케첩 어떻게 발라요? 아, 케첩 발라주세요, 여기. 우와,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먹는 거예요? 케첩 발라서? 케첩 바르는 거 어떻게 알았지? 어, 조심, 조심, 조심. 아빠 또. 얘 누구야, 얘? 공룡. 얘 어때? 공룡 어때? 이쁘다 해주는 거야. 무서워? 어머, 어머, 어머. 너가 갖고 왔잖아. 공룡 가, 제자리에 갖다 놔줘. 음, 공룡 자리 갖다 놔줘. 또 뭐 있지? 어, 제일 좋아하는 노래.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한다. 또 뭐 있지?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또 뭐 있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도망가 뚜루루뚜루 도망가 뚜루루뚜루 도망가 살았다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신난다. 응. <laughs> 나비야 나비야 이리 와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꽃밭에는 꽃들이 방긋방긋 웃. 꽃밭 어떡해? 꽃밭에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침. 물 먹으세요, 물. 안 먹어? 안 열려? 열어줘? 여기 열려 있는데? 안 먹어? 우유 먹을래?